때로는 자기 소신이라는 그는 미명하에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합니다. 취사 선택해서 어떤 말씀은 받고 어떤 말씀은 자기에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집에 있는 누구에게 적용하는 그런 사실 잘못된 우를 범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때로는 고집 때문에 전통과 자기 신념, 경험으로 인해서 철저하게 방어를 칩니다. 세상 지식과 경험으로 가득 찬 자아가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배후에 누가 있다고요? 악한 자 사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영적인 전쟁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영적인 우리 안에 내면에서는 그런 싸움이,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옛 자아, 알팍한 지식, 경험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수하게 아멘으로 받지 않고 이렇게 저렇게 쪼개고 또 나누고 취사 선택을 하는 그런 모습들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생활, 자신을 위해서도 풍성한 신앙생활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씨앗은 14절에 보면 뿌리는 것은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마음밭에 뿌리는 씨앗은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분명히 말씀하죠. 거듭나는 것도 믿음이 자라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바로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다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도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이 생기는 것도, 믿음을 유지하는 것도, 믿음을 강하게 하는 것도 계속해서 말씀이라는 자양분을 우리 영이 계속 공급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고 성경 읽는 것이 따분해지고 지루해지고 그러면 우리는 스스로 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에게서부터 너무 멀리 지금 떨어져 나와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보다도 오히려 이렇게 악한 자 편에 더 가까이 서 있는 것은 아닌지 자가 진단을 해서 스스로가 깨닫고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자꾸 우리가 나오기를 힘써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사사건건 시비를 하면서 결국 그 하나님이 보낸 독생자 예수님을 죽인 그 유대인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과의 관계를 처음부터 경쟁자로 그렇게 여기니까 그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충동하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로 내몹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천국 말씀을 해도 아예 길을 닫아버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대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들 마음속에 심령 가운데 말씀이 조금이라도 싹을 틔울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이 관계가 나빠지면 전하는 사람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믿지 않게 되죠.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자와 관계가 나빠지면 아무리 좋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아주 담을 치는 겁니다. 오늘 뒤에 그 20절에 가보면 좋은 땅에 뿌리워졌다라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와 60배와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싹을 틔울 때 이렇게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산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돌밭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이 돌밭 같은 마음을 옥토 같은 마음으로 바꾸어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첫 단계가 바로 밭이 씨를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니죠. 그냥 씨를 밭이 품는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발아되어서 잘 자라야 됩니다. 뿌리가 깊이 박혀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뿌리 깊은 나무는 가뭄에도 결실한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런데 이 돌밭은 뿌리가 깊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여기서 말한 돌밭이라는 것은 자갈이 그냥 좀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밭이 아닙니다. 흙이 얇게 깔려 있고 그 밑에는 다 돌짝으로 암반으로 되어 있는 그런 밭입니다. 그러니까 이 흙이 얇기 때문에 당장은 발화는 할지 모르지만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어떻게 됩니까? 말라버리고 말죠. 수분을 빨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17절에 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그랬죠.
이것을 설명하기를 말씀을 받을 때는 기쁨으로 금방 아멘으로 받지만은 그 말씀으로 오는 환난이나 핍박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들은 근본적인 마음의 변화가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것 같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 같지만은 진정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와 또 인생의 주인으로 그렇게 인정을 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자신이 주인이 돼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압니다. 그러나 실제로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과 천국과 상관없이 이 땅에서 적당하게 그냥 썰면 뭐든지 삼키고 써면 뱉고 달면 그냥 그것이 옳든 나쁘든 다 삼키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잠언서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루리라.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의 인생, 자기 경영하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아직도 마음 깊은 곳에는 내 인생의 주인은 자신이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은 주님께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결정하는 데 달려있다. 여전히 자기 인생의 주재권을 자기가 꼭 틀어쥐고 살아가는 사람, 또 그러면서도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이것은 아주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상당히 감정적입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 자기의 어떤 그 신변에 조금이라도 누가 이렇게 도전해 온다, 해를 끼친다 생각하면 감정이 금방 폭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직 환난과 핍박을 통해서 신앙 훈련이 되지 않아서 신앙적이든 이렇게 정서적이든 간에 아주 빈약한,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말씀으로 살면서 잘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살다가 신앙생활에 조금 어려움이 오고 어떤 도전이 닥치면 금방 좌절하고 낭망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인생이라는 게 늘 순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폭풍우가 불 때도 있고 눈이 내릴 때도 있고 가뭄이 때로는 들기도 합니다. 나무가 풍성한 열매를 맺으려면 이것을 잘 견디며 극복해야 됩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야 맛있는 열매, 영양가가 풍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죠. 사람은 누구에게나 크고 작은 시련이 다가옵니다. 그 시련을 잘 통과하면 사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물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고비를 넘지 못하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그런 직분, 일꾼으로 또 쓰임받지도 못합니다. 성경의 요셉, 다윗, 모세 다 하나하나가 쓰임받는 그런 귀한 인물들을 보면 시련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환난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그런 과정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훈련받아서 결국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것을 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보면 가시떨기 같은 그런 마음을 말씀하죠. 이 마음이 마지막 옥토 같은 마음이 되어야 된다라는 건데요. 가시떨기, 이 떨기가 가득한 가시덤불이죠. 가시덤불이 가득한 그곳에 떨어진 씨앗은 뭐가 문제입니까? 가시떨기가 자라는 것을 보면 땅도 영양이 많고 또 석비도 어느 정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는 내렸지만은 이제 자라면 위에 덤불이 가득 막고 있기 때문에 그 기운에 막혀서 비실비실 시들고 또 제대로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 가시떨기, 가시덤불이 뭡니까? 19절에는 주님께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다 그랬죠. 이 세상에는 우리를 넘어뜨리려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별히 주님은 가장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전받는 세 가지를 콕 집어서 말씀합니다. 물론 세 번째는 기타 여러 문제에 대한 욕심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옥토 같은 마음을 유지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 어쨌든 첫째는 세상의 염려를 말씀합니다. 세상의 염려가 우리를 막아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신앙생활을 막아서 신앙생활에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염려가 뭡니까? 염려. 세상의 염려, 이런저런 것 때문에 우리가 염려가 많은데요. 마음을 나누는 겁니다. 마음을 분산시키고 분열되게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런 마음에는 평강이 없습니다. 마음이 복잡하고 어지럽습니다. 온갖 생각들로 가득합니다. 그런 마음에 말씀이 들어오면 그 말씀을 그대로 아멘으로 받고 순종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은 그냥 성경 이야기지 그냥 그렇게 치부해버립니다. 현실과 오늘 우리의 이 현실과 하나님의 말씀 이상은 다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세상 살아가면서 건강에 대한 염려, 자식에 대한 염려, 또 재물에 대한 장래, 또 미래에 대한 염려, 염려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빌립보 4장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며 나가라, 그렇게 말씀하는데 뒤돌아서면 우리는 금방 염려의 포로가 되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이 가시덤불은 바로 재물의 유혹입니다. 재물의 유혹. 이것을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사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재물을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것, 맘모니즘에 빠지는 거죠. 재물의 유혹은 다른 게 아닙니다. 물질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물질 때문에 얼마든지 신앙도 하나님도 팔아먹을 수 있는 물질에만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집착하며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마음밭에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죠. 신앙생활, 말씀생활을 질식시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경은요, 물질이 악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물질적인 복을 받기를 원해요. 부자로 사는 것 하나님이 기뻐합니다. 물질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한 사람도 성경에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물질이 하나님이 되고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기타 욕심을 이겨야 된다는 건데, 특별히 오늘날 기타 욕심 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들라면 저는 세상의 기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쾌락이죠. 쾌락의 유혹을 우리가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신앙생활 하면서 마약에 빠지고 갬블링에 빠지고 그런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세상의 기쁨 때문에 신앙생활을 등한히 하는 것, 이거 쾌락의 유혹의 범주에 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 우리가 뭐 전혀 일상생활에서 누리는 즐거움이나 기쁨 없이 메마르게 사는 그런 삶을 주님이 원한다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재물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방해가 될 정도로 세상의 기쁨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기쁨만을 쫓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신앙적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은 당연하죠. 우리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깨닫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잘 지켜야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 몸에 배이고 체득화되고 말로, 삶으로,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내 것으로 계속해서 이 그 동물들이 되새김질해서 귀한 영양분을 다 받아들이지 계속 묵상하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 오늘 마지막에 말씀한 것처럼 이런 쾌락의 유혹, 세상의 기쁨의 그런 유혹을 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재물의 유혹, 또 염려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묵상하는 일에 게을러서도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따라가다 보면 그 말씀은 옥토 같은 밭에 떨어진 씨앗처럼 우리 안에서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마음의 마음밭의 태도구나 자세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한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니, 늘 정말 누가 볼 때도 참 저 사람은 마음이 밭이 좋은 사람이야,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귀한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듣고 묵상하고 또 아는 말씀이지만은 이 말씀이 내 것이 되어서 풍성한 영적 결실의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정말 돌아볼 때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머리로만 알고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지 못했음을 이 시간 한번 돌아보며 결단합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그래서 정말 풍성한 그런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